안녕하세요, 피티 종환입니다. 아, 오늘은 이 폼롤러를 이용한 데드버그 동작을 알려드릴게요. 아, 이 데드버그 동작은 코어 머슬을 활성화시키는데 굉장히 좋은 동작이죠. 굉장히 좋은 동작인데 이 폼롤러 위에서 왜 하느냐? 폼롤러는 굉장히 불안정하죠. 위에서 운동을 하게 되면 밸런스가 굉장히 좋아집니다. 그래서 특히 이런 측만증이 있거나 혹은 골반이 틀어지신 분들이 이 위에서 운동을 하게 되면 어, 틀어진 골반도 바로 잡을 수 있고 측만증도 좀 교정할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어요. 자, 이제부터 바로 운동을 시작해 볼게요. 어, 먼저 폼롤러에 누울 때는 자, 이렇게 폼롤러를 놓고 꼬리뼈가 정확하게 맨 끝에 닿을 수 있게 합니다. 자, 꼬리뼈가 닿을 수 있게 하고 다리는 저처럼 음, 골반 넓이만큼만 벌려주세요. 그리고 십일자로 만들어 주는 거예요. 양손으로 바닥을 짚으면서 누워줍니다. 자, 누웠을 때 이 머리와 꼬리뼈가 다 닿을 수 있게 합니다. 자, 이 상태에서 먼저 이 균형 감각을 키울 수 있는 운동을 먼저 해볼게요. 자, 숨 들이마시고 내뱉으면서 먼저 오른발을 저처럼 들어봅니다. 이렇게 들었을 때 구십 도를 만들어 주셔야 돼요. 그리고 골반을 배꼽 쪽으로 살짝 기울여서 허리가 뜨지 않게 합니다. 자, 여기까지 하셨죠? 자, 여기까지 하셨으면 이제 왼손을 들어서 오른쪽 무릎을 이렇게 터치하세요. 자, 여기까지는 대부분 다 잘 하실 거예요. 어, 만약에 측만증이 좀 심하시거나 혹은 골반이 좀 심하게 이제 틀어지신 분들은 다음 동작 할 때 넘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밸런스를 잘 잡을 수 있도록 이 다리, 그 다음에 복부에 힘을 주고 하셔야 돼요. 자, 이 상태에서 오른손을 들어서 무릎에 터치를 합니다. 왼발로 버티고 있는 거예요. 자, 이 자세 유지해 보세요. 십 초만 해볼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아요. 이제 손 내려놓고, 만약에 이 동작할 때 자세를 유지하지 못하고 넘어진다면 균형 감각이 굉장히 떨어지신 분들이죠. 그래서, 어, 이 동작을 자주 연습을 해주시면 굉장히 좋아집니다. 이런 밸런스가. 자, 이번에는 왼쪽 다리 한번 들어볼게요. 자, 왼쪽 다리도 구십 도 들었을 때 골반을 배꼽 쪽으로 살짝 기울여서 허리가 뜨지 않게 합니다. 자, 오른손 들어서 무릎을 터치하세요. 자, 여기까지 하셨죠? 그러면 이제 왼손 들어서 터치 유지하셔야 돼요. 넘어지시면 안 돼요. 자, 동작 마찬가지로 십 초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아요. 양손 바닥 내려놓고 다리 내려놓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넘어지지 않고 잘 해냈다면 다음 동작을 이제 하시는 거예요. 이번에는 오른발을 들 때 왼손을 드는 거예요. 숨 들이마시고 내뱉으면서 오른발 들면서 왼손을 같이 들어줍니다. 다시 내렸다가 마시고 내뱉으면서 왼쪽 다리 들면서 오른쪽 팔을 드는 거죠. 자, 왼발 들면서 오른팔. 항상 척추는 중립 상태를 만들어 주셔야 돼요. 중립 상태를 만들었을 때 코어가 가장 활성화됩니다. 그리고 허리에 부담이 없어요. 다시 내렸다가 들이마시고 내뱉으면서 오른쪽 다리 들고 왼팔. 동작을 할 때는 천천히 그리고 시간을 좀 길게 잡으면서 하시는 게 좋아요. 다시 내렸다가 자, 오른손 들면서 왼쪽 다리 다시 내려줍니다. 이번에는 어, 다리와 손을 든 상태에서 뻗어 볼게요. 마시고 내뱉으면서 오른쪽 다리 들면서 왼팔 들었죠. 자, 이 상태에서 마시고 내뱉으면서 팔과 다리가 서로 멀어지게 길게 뻗어줍니다. 이렇게 서로 멀어지게 뻗으면 조금 더 복부에 힘이 많이 들어가죠. 마찬가지로 허리 힘도 들어가죠. 다시 구부렸다가 마시고 내뱉으면서 후. 다시 구부렸다 두 번만 더 해볼게요. 후. 다시 제자리 돌아왔다가 후. 자, 다시 돌아와서 발 내려놓습니다. 자, 반대편. 자, 오른손 들면서 왼쪽 무릎 들어주고, 이 상태에서 마시고 내뱉으면서 팔과 다리가 서로 멀어지게 밸런스 잡아주셔야 됩니다. 넘어지면 안 돼요. 다시 돌아왔다가 둘, 다시 돌아왔다가 셋. 자, 한 번 더. 넷, 다시 돌아와서 내렸습니다. 좋아요. 자, 이제 어려운 단계죠. 마지막 단계인데 이 단계까지 왔다면 굉장히 코어 머슬이 좋은 분들이죠. 오른발 들고 왼발도 들어줍니다. 양팔로 지금 지지하고 있죠. 자, 이 상태에서 왼팔을 들어보세요. 오른손으로 바닥 짚고 마시고 내뱉으면서 오른발 뻗고 왼손 벌려. 다시 구부렸다가 둘, 다시 셋, 다시 넷, 제자리 왔다가 손 내려놓고. 자, 잘 하셨나요? 자, 반대편 오른손 들었죠? 이 상태에서 마시고 내뱉고 길게 하나 돌아왔다가 둘, 셋, 넷, 내려와서 발 내려왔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내려올 때는 다리를 길게 뻗고 옆으로 해서 이렇게 앉아주시면 돼요. 방금 제가 이 폼 롤러를 이용해서 데드버그 동작을 알려드렸어요. 어, 단순히 매트에서 하는 그런 데드버그 동작보다 이 폼 롤러 위에서 하게 되면 훨씬 더 자세 잡기가 어렵고 어, 동작도 좀 더 다이나믹하게 할 수 있고 이런 코어 머슬도 좀 더 활성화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데드버그 동작 하실 때 그냥 어, 이런 매트에서 하실 수 있지만 이런 폼 롤러를 이용해서 하면 더 효과적으로 할 수 있기 때문에 꼭 한번 해보세요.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